며느리의 반격, 그리고 아들의 선택. 김치가 얼굴을 덮친 채 미영은 비명을 질렀다.
저거 방문년 미쳤어! 사람을 사람 취급도 안 해!
영숙은 딸을 감싸 안으며 소리쳤다. 어머님, 이건 폭행이에요. 당장 경찰 불러요. 정임은 고개를 끄덕였다. 불러라. 니들 하고 싶은 거 다 해라. 그 태도에 철수가 당황했다. 엄마, 지금 이게 무슨 일이에요? 사과하세요. 지금 당장! 정임은 아들을 똑바로 봤다. 그 눈빛은 더 이상 아들을 둔 어머니가 아니라 한 사람이 서 있었다. 철수야, 너 지금 누구 편이냐? 철수는 말을 잇지 못했다. 여보, 봤지? 어머님이랑 살면 우리 인생 망가져. 정임은 조용히 웃었다. 그래, 그럼 나가라.
집에서 쫓겨난 건 누구인가? 뭐라고요? 정임은 냉정하게 말했다. 이 집, 내 집이다. 그 말에 영숙의 얼굴이 굳었다. 설마 아직도 명의가? 미영은 떨리는 손으로 종이를 들여다봤다. 집도 땅도 전부 정임 이름이었다. 여보, 이거 뭐야? 오늘 밤까지 짐 싸서 나가라. 이게 말이 돼요? 어머님, 우린 가족이잖아요. 가족은 무슨 가족 같은 소리 하네. 당장 나가!
방법은 하나야. 임신한 것 같다고 해. 다음 날 아침, 미영은 갑자기 배를 부여잡았다. 여보, 나 몸이 이상해. 병원. 검사 결과는 임신 가능성. 미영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. 어머님, 저 임신했어요. 손주예요. 철수의 얼굴이 흔들렸다. 정임은 잠시 말을 잃었다. 그러나 곧 차분히 입을 열었다. 그 말을 믿으라고? 확인해보자. 그 말에 미영의 눈이 흔들렸다.
검사 결과 임신은 아니었다. 미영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. 영숙은 고개를 숙였다. 정임은 마지막으로 말했다. 오늘부로 우리는 끝이다. 철수는 울먹였다. 엄마, 나한테 한 번만 기회를 줘. 정임은 아들의 손을 잡았다. 기회는 네가 나를 버릴 때 이미 썼다. 며느리는 집을 나갔고 영숙도 함께 사라졌다. 정임은 텅 빈 부엌에 섰다. 김장통이 그대로 있었다. 그녀는 김치 한 조각을 꺼내 혼자 먹었다. 짜네. 하지만 처음으로 눈물이 아닌 숨을 쉬며 먹는 밥이었다.